아, 먹어봐라. 아, 와우. 아. 자, 먹자 제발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밥삭순? 밥순삭 꽃게야, 이렇게 좀 많은 제품으로 좀 이렇게 오늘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광고가. 아, 와, 이제 밥을 이백 공기를 안 주고 삼백 공기를 주네. 어이, 뜨거워리.
오 분 데폈습니다.
혓바닥 숨지겠는데. 밥순삭 꽃게야 순살 간장게장. 이야, 이 아름답네. 꽃게 안에 그, 그 본체 있잖아요. 배때지 뜯어갖고 양쪽으로 째파가지고 숟가락 같은 거 다 파내가지고 이 안에 모은 겁니다. 쉽게 말해서 끝판 대장들만 제일 맛있는 부위만 여기 딱 그 모아가지고 먹기가 너무 편리하게 간장 양념, 그리고 매운 양념, 불지옥 양념, 그리고 마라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 와, 이게 진짜 아무 반찬이 없어도. 그리고 이게 좀 대개 이렇게 홍게나 이렇게 먹어보면 맛있지만 약간 그 비린 맛이 있거든요. 그런 냄새는 일단 없습니다. 그게 일단 좀 내장을 조금 어느 정도는 제거를 해서 이렇게 좀 만든 것 같아서.
특별 선생님, 근데 계란 후라이 할 줄 아십니까?
어, 어. 그건 할 수 있지. 그, 그, 내 요리는 못하는데.
선생님, 제가 특별히 오늘 비빔밥을 좀 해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 맞춤형으로 생으로
비빔밥. 뭐고 이거? 뭔데 이거? 에어컨 좀 못 틀어주나?
지금 에어컨 튼 겁니다.
개밥니까? 그리고 그 부처 핸섬 게장 최초로 어, 해썹, 해썹 인증을 <laughs> 받았다고 합니다.
몇 개.
저게.
프로틴은 확실히 챙기시네요.
응, 그치. 단백질을 먹어야 되니까. 계란 세 개면은 육, 삼십팔. 죽이네. 조금만. 불을 약간 중간 불에 해가지고
예.
정권이 안 맞네, 이게.
선생님, 근데 요게 흰밥 게장, 흰밥에 게장 두 스푼, 그리고 계란 프라이 반숙으로 먹, 먹으면
어, 어. 반숙으로? 괜찮다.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되지. 대표님 저 잘하고 있습니까? 이 정도면 뭐 됐죠? 어, 뜨거워. 뭐고. 와, 내 또 방송 감, 감 잡았다. 원래 이래 하는데 또 보여주려고 이것도. 와, 이 센스가 조금씩 느는지. 자, 다음에 밥순삭 꽃게야에서 고기를 품었답니다. 고기를 품어가지고 묵은지 김치찜. 참 이것도 매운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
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.
또 있나? 뭐고?
지옥이라는 말을 왜, 왜 썼어요?
마지막은 묵은지 김치찜입니다. 그냥.
묵은지 김치찜. 요 중에 한 개만 고르면 되는 건가?
예, 일단 하나 드셔보시죠.
잠시만요.
야, 그냥 보지 마라. 불지옥 그, 그 빼자, 빼자, 빼자. 고기를 품은 묵은지 김치찜. 이 안에 왠지 그 고기를 품어갖고 단백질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 친구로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. 지금 이 그 김치 묵은지가 이 친구가 지금 냉동으로 이제 오지 않습니까? 음, 그래갖고 지금 일단 돌멩이입니다. 그래갖고 돌을 일단 좀, 아, 이거를 좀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 퇴근 예상 시간이 한 열두 시로 예상됩니다. 미리 좀 익혀주지 이거. 예?
비빔밥 일단 만들어 볼까요?
어, 비빔밥을 일단 밥을 다 넣고, 밥을 다 넣고, 그리고 이제 순살게장 양념 맛으로 제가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. 어, 별도의 그 약품 처리가 없고 직접 이제 공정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음, 그래서 뭐 대충 제가 그 관계자분들께 어, 여쭤봤더니 한 팔 년 정도 사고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기름을 살짝 넣어주고, 그 다음에 김을 좀 뜯어줍니다. 가위가 없어서. 자, 이래 막 해가지고 양상추, 그리고 또 야채는 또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. 근데 있다 얘가 양상추가 이 지금 다 썩어 붙는데 그냥. 근데 엔간하면 먹겠는데 이 안에 지금 애벌레 한 다섯 명 있고, 지금 그 야채까지 해서 좀 맛있게 먹고 싶었는데 우리 또 피디님께서 또 깜찍한 짓을 해가지고 일단 요 정도로 제가 맛있게 좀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.
진짜로요?
살살 스무스하게.
진짜 맛있겠다.
와, 이런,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거 진짜 이 정도는 식단입니다. 식단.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 먹어도 됩니다. 진짜로. 말을 하다 보니 이 돌멩이가 지금 거의 살짝 녹고 있는데요.
밥알 좀 먹고.
아, 그런가? 아니, 나 이거 좀 먹고 싶어갖고. 맛있어 보이네, 이게. 자, 아니, 이게 근데, 아, 이거 진짜 조금 더 넣고 싶다. 뭔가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. 아,
불지옥 맛인데.
아, 아 맞다. 불지옥이제.
아닙니다.
아니다, 아니다. 아, 뭐고, 이거?
아니, 그 보면서 한 번도 먹고 싶었던 게 없는데 이게 진짜 먹고 싶네요.
참아라, 내 거다. 와, 진짜, 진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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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이거는 진짜예요. 이거는 아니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어요.
와,
이거는.
그냥 저 박지훈 씨의 환상이다. 그냥 환상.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그냥 눈물 사백 방울 그 자체입니다. 그냥 이거, 아니, 오버하는 게 아니고, 와, 이걸로 내 이제 벌크업 해야겠다. 와, 와, 진짜 죽이네. 아, 맞다. 우리 또 그 밥순삭 꽃게야에서 새우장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양념 새우장 요거를 먼저 제가 한번 요 비빔밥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네. 이게 내가 지금 아까 밥이 삼백 그램이었잖아. 보통 내가 제가 한 끼 식사를 탄수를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먹는데, 와, 오늘 그냥 맘 놓고 좀 먹어야겠다. 이거는 진짜 식단이기 때문에 밥 한 개 더 있나 혹시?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너무 빨리 오는 거 아이가? <laughs> 육백 그램을 먹겠습니다. 와, 이거 다 때려 넣어야겠다. 와, 이거 진짜, 이야, 죽이네. 그 다음에 그 양념 새우장입니다. 이거는 이제 맛이 네 가지라고 합니다. 음, 양념, 간장, 마라, 뭐지 한 개? 마지막 하나는 불지옥입니다. 불지옥은 제가 차마 진짜 못 먹을 것 같고, 제가 그 새우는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새우는. 제가 새우 한 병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 집 잘하네. 응? 다 맛있다. 야, 근데 이거 죽인다, 진짜로. 이거는, 와, 이거 무조건 우리 했어야 됐다, 이거는. 어? 그냥 살아있어 버리네, 이게. 와. 야, 불지옥 들어가보자. 불지옥 좀 줘봐라. 아, 해보자, 한번. 진짜 불지옥입니다. 맛있으니까. 갑자기 이게 기분이 깜찍해져 버리네.
오늘 이거 남는 것들 저희 끝나고 이제 햇반 좀 딱 사서 다 저희가 회식 한번 하시죠.
안 된다. 내 집에 다 들고 갈 거다. 자, 불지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 자, 불지옥 들어가자. 아, 조금 맵, 맵긴 하네. 아, 조금 맵네. 와, 진짜 달짝지근하게 죽이네. 이거, 이거 싹 넣어주고, 오늘 그냥 진짜 들어가 보자. 이 불지옥 소스를 또 살짝 넣어보겠습니다. 내가 오늘 이거 다 먹어볼게, 그냥 진짜로. 이거는 광고가 지금 문제가 아니고,
김치찜이랑도 드셔야 되니까 너무 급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.
어. 잠깐만, 이것도 먹을 건데, 와, 이거 간장 진짜 맛있네. 자, 지금 못 찾겠습니다. 간장을 좀 더 넣고, 양념게장 조금 더 넣고. 아, 뜨거라, 씨. 불지옥 새우. 와, 진짜 맛있네. 내 스타일이다. 좋아할 스타일. 와, 그래. 와, 진짜. 와.
와, 딜리셔스. 국물 같은 거 먹을 때 너무 맵거나 막 짜거나 이러면은 물을, 물을 이렇게 좀 부어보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간이 딱 돼 있네, 이게. 하, 이 김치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은데 젓가락 없지? 아, 됐다가 손 갖다가 쥐져야겠다. 아, 뜨거라, 씨. 야야야야야. 걔한테 걔한다. 야, 이거 뭐 저번에 산낙지 생각나노, 이거. 와, 죽이네. 걔한테 걔한테 이미 화상 입었다.
안 될 것 같습니다.
착한 척하노. 자, 김치를, 야, 이게, 와, 괜찮다. 아, 오늘 진짜 방송하면서 제일 뭔가 좀 재밌네. 에? 와, 이거 간장 진짜 살아있네, 이거. 응?
사장님 오늘 진짜 많이 쓰시죠?
와, 진짜로. 근데 이제 저 헬스 그만두고, 저, 이제 그냥 요리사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, 지금. 그 안성재 씨를 지금 그 좀, 아, 뭔 소리 하노, 아. 와, 이게 밥을 육백 그램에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, 어? 이 갑각류들의 특유의 그 안 좋은 냄, 냄새가 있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. 와, 새우도. 와.
고기도 한번 찢어서
음. 와, 이 불지옥이 좀 맵긴 하네, 이게. 와. 그리고 이제 이 육수가 멸치하고 다시마 육수 이렇게 좀 들어갔다고 합니다. 고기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게 단백질 그냥 백 퍼센트네. 이 부위가 뭐지, 이게? 아, 딱 좋다. 이 밥에다가 제가 이 온갖 양념 게장하고 이 새우 한 명하고 완전 이래가지고 묵은지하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와, 아, 나는 이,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알았어요. 어? 내가 좋아하는 거 이런 건 것 같아요. 어? 대표님, 이게 저 좋아하는 걸 그 사장님 덕분에 알았네요, 오늘. 딱 흰 쌀밥에 햇반에다가 이제 묵은지 김치 이렇게 올리고 돼지고기 조금 해가지고 뜯어가지고 이렇게 드셔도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? 아,
오늘은 왜 안 주십니까? 저?
먹지 마라, 니는. 니 뭐, 니 살 빼라. 와. 자, 불지옥, 불지옥 맞나? 이게 원래 매운 게 중독이지 않습니까? 매운 걸 못 먹는데 좋아하게 됐어요. 아, 아, 먹어봐라. 와우. 와. 돼지고기도 딱 보면은 사장님이 신경 쓰셔가지고 지방이 많은 부위는 다 자르고 살코기만 이렇게 넣은 것 같습니다. 와, 묵은지도 김치가 이게 묵은지가
아, 근데 진짜 큰일 났다. 아니, 와, 오늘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
아, 아 진짜 맛있다.
와.
내 집 밥 지금 이거 먹으면 한 거의 오백 그램 먹는데, 아니, 묵은지하고 이것도 그렇지만 이 양념게장하고 이 새우하고 여기서 끝, 끝, 끝났다 그래. 어? 아, 오케이. 자, 오늘 이렇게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먹방 촬영하면서 제일 맛있게 어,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진지하게. 자, 여기서 이제 사장님께서 음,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가지고 괜찮은 가격으로 세팅을 좀 해주셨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, 혜택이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 지금 혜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음, 저기 링크 밑에 보시면 이제 더보기란 하고 설명란에 어, 저희가 좀 상세하게 적어둘 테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혜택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는 것보다 그 문구를 보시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. 자, 오늘 그 마지막으로 그 사장님께 또 영상 편지를 한번 또 쓰겠습니다. 그 사장님 덕분에 제가 삼십칠 년 만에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찾았습니다, 오늘. 아, 진짜 저는 바다에서 태어난지 몰라서 그랬는데, 아니 뭔 소리 하노? 바다에서 태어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꽃게들하고 회, 새우, 저도 김치찌개도 조금은 좋아하고 뭐 이래가지고 오늘 제가 진짜 오늘 좋아하는 음식을 찾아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, 광고 이렇게 주셔서 이렇게 제가 뭐, 뭐 또 하는 건 아니고요. 아무튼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처음으로 자발적 박수가 나왔어.
그, 와, 근데 진짜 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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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맛있다.
원장님 저 드실 겁니까? 드실래요?
아, 좋죠.
존나.
그러면 제가 공깃밥 사가지고 좀 먹게요. 지금 남아있는 거 이런 것들.
그러니까 이거를, 이것만 빼고, 어차피 그 장갑 끼고 숟가락 갖다 다 뺐으니까. 아니, 이것만 비벼 먹어도 존나 맛있는데.
와, 진짜.
아, 맛있겠다.
아, 개 먹고 싶다.
진짜 끝.